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조금 이따가 볼 경남 의령군 낙서면 촌집으로 가고 있는 도중에 이렇게 멋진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가는 중간에 보면 산고개를 하나 넘습니다. 산고개 정상에 보면 현재 낙동강 자전거길 구름재 쉼터라고 푯말이 보이죠. 이렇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쉼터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촌집 마을 앞에 흐르는 낙동강입니다. 또 하나 좋은 것은 낙동강을 따라 자전거 도로죠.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촌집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멋진 낙동강을 바라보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조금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경남 의령군 낙서면에 위치가 좋은 시골집을 소개하고자 나왔습니다. 마을 맨가에 산자락 밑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육백이십삼 제곱미터로서 백팔십팔 평이고 현대식으로 개량된 시골집이 한 채 있습니다. 마당에는 정원도 있고 텃밭이죠. 한 스무 평 정도 크기의 텃밭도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점은 남서향 쪽입니다. 남서향 쪽으로 앞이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좋은 게 큰 장점입니다. 마을로 들어오는 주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아주 넓고 좋습니다. 그리고 촌집하고 한 사십 미터 떨어진 곳에 마을 어른분들이 앉아 놓을 수 있는 예쁜 정자도 있습니다. 큰 길가에서 우회전을 해가지고 한 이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오늘 소개하는 의령 촌집이 나옵니다. 마당 안에 오 톤 차죠. 큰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필요합니다. 대지 면적은 육백이십삼 제곱미터로서 백팔십팔 평이고 주택 뒤편에 산이 있고 대밭이 보이죠. 저 대나무 밭도 일부 대지 면적 안에 포함이 될 듯 합니다. 참고로 조금 아쉬운 점은 주택하고 한 사십 미터 떨어진 곳에 이렇게 소를 키우는 우사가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마당 좌측편이죠. 좌측편에는 보면 물이 빠지는 배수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편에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은 예쁘게 정원을 가꿀 수 있는 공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부 현재 주인은 뭐 정원수를 몇 그루 심어 두었지만은 안쪽에 꽃나무라든지 아니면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바로 맞은편이죠. 맞은편에는 바닥이 시멘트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한 스무 평 정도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우리가 즐겨 먹는 각종 채소들, 무나 배추, 고추, 상추 등 각종 채소들은 얼마든지 재배를 하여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팔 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새롭게 건축을 한다면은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물 우측편 공간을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궁이 부엌이 있습니다. 방이 두 칸인데 오른쪽 방은 이렇게 아궁이 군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 모습입니다. 뒤편에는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져 가지고 대밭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암석으로서 튼튼하게 옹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건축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양철 기와 지붕으로 개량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서향이고 건축물 대장 등기가 있는 촌집입니다. 내부 구조는 주방, 욕실, 방 두 칸, 방 두 칸 중에서는 아궁이 방이 한 칸 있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난방입니다. 마당보다는 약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가지고 건축을 하였습니다. 앞쪽에 보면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호스를 길게 연결해 가지고 텃밭이나 이렇게 정원 같은 데 물을 주기도 편리합니다. 서까래입니다. 아주 채목은 나름 튼튼하고 양호해 보입니다. 좋은 점은 집 앞에 전망입니다. 이렇게 남서쪽으로 훤하게 트여서 전망이 좋은 촌집입니다.
먼저 건물 우측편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 및 화장실 공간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또 작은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이 있고, 더 안쪽에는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기계는 뭐 상태가 양호해 보입니다. 여기 또 출입문이 하나 보이죠? 주방에서 욕실로 올 수 있는 문입니다. 마당 밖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이고, 안쪽에는 주방하고 연결되는 문입니다. 이렇게 실내에서 욕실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샤시문이 있고, 또 마루죠? 마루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뭐 나름 깔끔한 편입니다. 현재 주인분은 거주를 하는 것은 아니고 주말용 촌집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하고 욕실하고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주방 벽면에 여기 또 작은 문은 없네요. 방하고 연결되는 이렇게 출입구가 있습니다. 한가운데는 작은 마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이죠. 앞쪽에는 들어올 수 있는 사시문이 있고, 마루를 앞에 두고 방 두 칸이 나란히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는 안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아궁이 방입니다. 내부 구조는 방 두 칸, 마루, 주방, 욕실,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대지 면적은 백팔십팔 평이고 지상물은 현대식 구조로 개량된 촌집이 한 채 있습니다. 촌집에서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나가면은 낙동강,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마을 맨가에 산자락 밑에 위치가 좋은 시골집입니다. 매매 금액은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조금 내부를 수리 보충하여서 주말용 촌집으로 사용하면은 괜찮은 매물이라고 사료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